안녕하세요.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은 유튜브 채널 시작을 알리는 영상입니다. 채널의 주인인 이 친구 이름은 다현입니다. 평생 매니저인 제가 지은 이름이죠. 밝게 빛나는 삶을 살아라는 뜻으로 지었는데 어쩌다 보니 여자아이 이름처럼 되어버렸네요. 그렇습니다. 보시다시피 채널 주인은 여느 열 살과는 좀 다릅니다. 주로 혼자만의 세상에 빠져있을 때가 많고 아직 간단한 말밖엔 하지 못합니다. 이 채널 주인과 평생 매니저인 저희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